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일요일은 대체로 맑아서 출조 나서기 좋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하지만 일부 연안에서는 강한 바람이 전망되는데요. 일교차도 커서 장시간 출조 시 옷차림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서해안을 제외하고는 일부 포인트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. 오후에도 바람으로 인해 출조 포인트 잡는 게 관건이 되겠습니다. 해역별로 자세히 살펴보고 출조길 나서야겠습니다. 먼저 서해안은 출조 나서기 어렵지 않겠습니다. 다만 나쁨이 뜬 가거도에서는 물결이 0.5m를 넘으면서 약간 일겠고요. 바람도 낚싯대를 던지는데 거슬릴 수 있습니다. 오전까지 서해안에는 짙은 해무가 낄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오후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겠고요. 먼바다보다는 가까운 해안가에서 낚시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남해안은 삼색불이 다 들어오겠는데요. 경고등이 들어온 거문도와 욕지도에서는 강한 바람이 캐스팅을 방해하겠습니다. 오후에도 마찬가지로 거문도와 욕지도로는 출조하시더라도 낚시하기 수월하지 않겠고요. 보통을 보이는 부산 남부에서도 물결이 꽤 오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동해안은 대체로 물결이 잔잔하지만 남부에 위치한 울산에서 바람이 세겠습니다. 오전에는 웬만하면 위쪽으로 향하는 게 좋겠습니다. 오후에는 중부에 위치한 아야진항을 제외하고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무리한 출조는 삼가시기 바랍니다. 제주는 모든 포인트에서 보통을 보이겠지만요. 김녕과 서귀포에서 바람이 셀 때는 초속 10에서 13m까지 불겠습니다. 출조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. 오후에는 성산포에서도 바람이 낚시인들의 발목을 잡겠습니다. 추자도로는 종일 출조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죠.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